여러분, 저는 점심 먹으러 <laughs> 두끼에 왔어요. 요즘 여기 조금 자주 오는 것 같은데 떡볶이는 늘 맛있으니까. 예! <laughs> 떡볶이에 양배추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. 음. 튈까봐 앞치마 했어요. <laughs> 김말이가 약간 딱딱하거든요. 그래서 요 떡볶이 소스에 푹 담가가지고 아, 뜨거워. 딸기 마카롱 설빙을 시켰는데 <laughs> 비주얼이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. 오! 넘쳐! 넌 나중에. Later. 빙수 너무 달아가지고 다 못 마시고 지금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이거는 따뜻한 아메리카노예요. 여러분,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지금 한강진역에 왔습니다. 여기 탭 퍼블릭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. 추석 명절이라. 예.
너무 안 나오는데?
됐어, 이 정도면. 처음에 막 간보기로. 야. 음. 아깝다. 거품이 너무 많아.
골라 먹는 재미가 있네.
짠.
짜자잔. <laughs> 먹어도 돼.
찍었어?
어, 그냥 손 나와도 돼.
알겠어요.
<laughs> 먹어. 아. 아. 여러분, 저는 친구들이랑 어, 한잔하고 <laughs> 좀 배고파서 저녁으로 설렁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사실 점심에 어, 샌드위치랑 파스타를 먹으러 갔는데 그거는 못 찍었어요. <laughs> 그것도 맛있었는데. 어디였더라? 사진은 찍었는데. 바코? 여러분, 저는 오늘 친구들이랑 점심 약속 있어서 경복궁역 근처에 왔는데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. <gasps> 너무 좋아. 완전 초가을.
뭐지?
음.
이거 먹으라니까.
미안해.
그 앙금도 사고. 비건 라자냐. 이 동네는 뭔가 낮아서 좋아. 어. 여러분, 저 비건 음식 먹고 여기 인왕산 근처 산책 왔는데 너무 좋아요. 오늘 날씨도 좋고 약간 덥긴 한데 그늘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. 역시 자연은 너무 좋아.
먹으니까 좀 맵다? 아닌가?
음.
그치? 음.
어떻게 이렇게 얇게 채를 치지?
오늘 점심은 카레 먹으러 나왔어요. 인도 카레. 오므라이스랑. 여러분, 저는 점심 먹으러 나왔는데 오늘은 라면 먹을 거예요. 여러분, 저는 오늘 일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왔어요. 여기는 팔팔 떡볶이입니다. 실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